서울 관악구 신림동의 한 도로에서 육십 대 택시기사를 무차별 폭행한 영상이 퍼져 공분을 산 가운데 가해자인 이십 대 남성 A씨로 추정되는 인물의 신상 정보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A씨로 추정되는 에스엔에스 계정 화면 갈무리를 비롯해 그가 자신의 어머니와 찍은 사진과 글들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는 효자 컨셉 잡자는 거 아니다라며 어머니랑 있는 한순간 한순간이 늦어서야 소중하게 느끼는 것이라는 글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앞서 A씨는 어린이날인 지난 오일 오후 열 시께 서울 관악구 신림동 난곡터널 인근에서 자신이 탑승한 택시를 몰던 육십 대 택시기사를 도로에서 넘어뜨린 뒤 얼굴을 수차례 폭행하여 상해를 입힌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목격자가 촬영한 영상 속에는 도로에 넘어져 있는 택시기사 B씨의 머리, 몸, 어깨 부위 등을 주먹으로 여러 차례 내리치는 등 무차별 폭행을 가했습니다. B씨는 손으로 머리를 감싼 채 아무런 저항도 못하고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했으며 영상 말미에는 피해자 B씨가 정신을 잃은 듯 몸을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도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A씨의 폭행은 행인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순찰자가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됐다고 합니다. 칠 일 청와대 홈페이지에는 안양 택시기사 폭행 가해자 강력 처벌 부탁드립니다라는 제목의 청원까지 게재된 상태로 현재 해당 청원은 약 십사만여 명이 동의한 상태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